자, 세 번째 정보처리 용량 제한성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정보처리 용량 제한성을 얘기할 때 우리는 주의에 대해서 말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경험은 우리의 주의작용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주의를 보낼 때 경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정신자원을 동원하는 것이고, 정신자원을 동원하는 것이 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동원할 수 있는 정신자원의 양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굉장히 많은 정보 처리를 할 줄 아는 걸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한 번에 다룰 수 있는 정보의 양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저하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숫자를 제가 몇 개 불러드리겠습니다. 그 숫자를 여러분이 속으로 혹은 소리내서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숫자 몇 개까지 여러분이 한 번에 놓치지 않고 따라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합니다. 2, 5, 3. 아, 여러분이 큰 소리로 2, 5, 3을 외치는 소리가 제 귀에 들리는 것 같군요. 어렵지 않죠? 그러면 조금 더 숫자를 늘려보겠습니다. 7, 9, 3, 8, 6. 이번에도 여러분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7, 9, 3, 8, 6. 쉽게 따라했죠? 네, 조금만 더 늘리겠습니다. 9, 0, 5, 8, 2, 0, 6. 네, 조금 한두 사람 틀리는 사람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지금 괜찮을 것 같아요. 7개, 보통 전화번호 숫자지요. 조금 늘려보겠습니다. 11개 해보겠습니다. 4, 7, 0, 3, 6, 9, 4, 5, 1. 네, 목소리가 훨씬 줄어들었는데요. 잘 안 되는 분 있죠? 그래도 한두 분 성공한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준비하시고 6, 1, 3, 8, 4, 2, 7, 6, 1, 4, 3. 따라해 보시죠.
네, 뭐라고 웅얼웅얼 하다가 멈춰버리는군요. 이어갔습니다. 우리의 정보 처리 용량, 한 번에 동원할 수 있는 정신자원의 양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은 숫자인데 이 숫자를 7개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어려워집니다. 보통은 우리가 심리학에서는 단기 기억, 요즘은 작업기억이라는 말을 씁니다. 작업기억의 용량을 7개 더하기 빼기 2개라고 합니다. 5개에서 9개 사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 개수는 청크라고 합니다. 좀 전문적인 용어입니다만 하나의 묶음이라는 거죠. 이런 7개 전후 2개의 묶음이 우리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보 처리 양입니다. 이 정보 처리 양이 제한되어 있다는 것은 이걸 먼저 깨달아야 되고요. 아무리 날고 기는 사람도 아인슈타인도 이걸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아무리 천재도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정보 처리 용량이 제한됐다는 것 때문에 물론 우리가 공부할 때도 제약을 받겠습니다만 우리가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또 행복을 경험하는 이러한 것에 있어서도 제약 작용을 하게 됩니다. 정보 처리 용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어떠한 진화적인 변화를 겪어왔냐면 선택적 주의를 하게 됐습니다. 한 번에 동원할 수 있는 정신자원의 양이 제한됐기 때문에 우리는 어차피 선택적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어떤 부분에 주의를 보내고, 즉 정신자원을 쓰고 어떤 부분에서는 철수해야 되죠. 이와 같이 정보 처리에 있어서 선택적 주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선택적 주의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여기서 우리가 또 진화적으로 발전시킨 기제를 보게 되면 맥락에 맞는 정보 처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맥락에 맞는 정보 처리. 맥락에 맞다는 것은 크게 두 개의 맥락입니다. 외부 맥락, 내부 맥락. 바깥으로는 특정한 장소, 특정한 장소에서 경험한 것은 특정한 장소에 가면 기억이 잘 떠오릅니다. 그 정보 처리가 잘 돼요. 또 하나 내부 맥락이 있다고 했죠. 내부 맥락의 대표는 바로 기분, 우리의 정서입니다. 우리의 특정한 정서를 우리가 만나게 되면 그 정서에 일치하는 그러한 정보를 우리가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할 때는 불안한 생각들이 많이 나요. 불안한 기억들이 많이 나요. 점점 더 불안해지죠. 또 우리가 우울할 때는 우울한 기억이 더 잘 떠오릅니다. 화가 날 때는 화와 관련된 기억들이 잘 떠올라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인간의 정보 처리 용량 제한성 때문에 인간은 공정한 정보 처리를 못한다.
겸허해져야 돼요. 근데 이렇게 배워도 실제로 배우자 때문에 화가 나면 또 잊어버리겠죠. 훈련을 해야 돼요. MPPT, 마음챙김, 긍정심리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습관적인 정보 처리가 있기 때문에 또 우리의 정보 처리의 그 기제, 기분 일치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극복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마음 챙김을 통해서 내가 화가 날 때 분노 상태일 때 분노 상태인지를 알아야 돼요. 볼 줄 알아야 돼요. 화가 났을 때 화 상태에서 분노에서 배우자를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분노를 봐야 됩니다. 그 분노를 볼 때 마음 챙김의 기술을 닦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화가 났구나. 보통 어때요? 그 화 속에서 남편을, 아내를 보지 않습니까? 그때 나를 보는 마음 챙김의 기술을 배울 필요가 있겠지요? 기분 일치성 효과만이 아니라 정보 처리 용량이 제한돼서 나타나는 또 하나의 현상이 뭐냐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또 정보 처리의 특성인데요. 하나의 편향성인데 부정 편향성입니다. 우리 인간은 긍정적인 정보보다는 부정적인 정보에 더 민감해요. 그 정보를 더 관심 갖고 처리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부정적인 정보를 놓치게 되면은 생과 사가 좌우됩니다. 하나라도 잘못 미스가 있으면 안 돼요. 그거 놓치면 안 됩니다. 그게 치명적일 수가 있죠. 밤에 적이 침입할지도 모른다. 그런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어야 대비하지 않겠습니까? 성곽을 쌓거나 불침범을 세우거나 그러지 않겠습니까? 태평한 사람이라면 그런 준비 안 하고 어느 날 갑자기 큰 적을 만나서 생을 마감하게 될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태평한 조상의 후손이 아니고 걱정이 많은 그런 조상의 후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을 위해서 진화한 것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서 진화했죠. 생존에 도움이 된 그러한 내적 기제가 survive 했습니다. 우리 몸도 survive 했죠. 그런 DNA도 survive 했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DNA를 물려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해야 돼요. 내버려 두면 기분 일치성 효과, 또 부정편향성 이런 걸로 인해서 공정한 정보 처리를 못해요. 우리의 삶이 스트레스로 번복될 뿐이죠. 그러니까 이 내 마음을 잘 알고 대인관계에서도 일단 겸손하고 내 정서가 어떻게 올라오더라도 그 정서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 정보가 아무리 정확해도 분명히 화가 났을 때 배우자가 나에게 잘못한 일들이 사실이겠죠. 그러나 문제는 공정하지 않다는 겁니다.
배우자가 나에게 해준 좋은 일들을 같이 올려놓고 봐야 바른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보처리 용량 제한성, 우리의 정보처리는 공정하기 어렵구나. 또 우리의 정보처리는 행복을 얻기 어렵게 되어 있구나. 그러니 이 마음의 특성을 알고 마음을 다루는 기술을 배워야겠구나. 그래야 내가 공정한 정보처리, 바른 대인관계를 할 수 있고 내 행복을 늘릴 수 있겠구나. 스트레스를, 고통을 줄이고 락을 늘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정보처리 용량 제한성과 관련해서 우리 스트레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스트레스를 보게 되면 우리가 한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동기 좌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있겠죠. 면접을 잘 못 보는 것도 한 가지고요. 어디에 시험을 보려고 했는데 떨어지는 경우, 또 누구와 사귀었는데 헤어지게 된 경우, 그 밖에 많은 경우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지 않겠습니까? 살다 보면. 그랬을 때 그것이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거기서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곱씹어요. 전문 용어로는 반추라고 합니다. 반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미 벌어진 일인데 그 일을 놓지 않고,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이랬어야 되는데 저랬어야 되는데, 나를 탓합니다. 후회죠. 자책하는 겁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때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도와줬더라면 내가 지금 이런 어려움을 안 겪을 텐데 그 사람이 나한테 그럴 수가 있는가 하고 누군가를 남 탓하는 그런 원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남 탓도 내 탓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탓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남 탓이든 내 탓이든 탓을 하지 마십시오. 탓을 할 때 마음 챙김으로 내가 탓하는 줄을 아십시오. 그리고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서 이런 인간의 정보 처리의 특성, 부정편향성, 또 기분 일치성 효과, 이런 것 때문에 부정적인 것을 놓치지 않고 자꾸 곱씹는 그런 일을 하기 쉽다. 이것도 물론 개인차가 있죠. 이걸 특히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저는 뭐라고 부르냐면 스트레스의 달인이라고 합니다. 달인이란 뭡니까? 한 가지 행동, 한 가지 기술을 반복 숙달해서 아주 놀라운 경지에 간 것이죠. 그렇다면 스트레스의 달인은 뭡니까? 이미 지나간 과거를 놓치지 않아.
부부싸움 한번 하고 나면 하루 이틀로 해결되지 않고 맨날 며칠 가요. 일주일, 어떤 부부는 한 달을 말을 안 한다는 부부 얘기도 들어봤습니다. 놓치지 않아. 그 대단한 기술이죠. 대단한 능력 아니에요? 보통 사람들은 잊어버리는데 놓치지 않아. 그런 부정적인 경험을 놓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이런 부정적인 반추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기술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해야죠. 아, 내가 평소에 어떤 기술을 쓰고 있나? 스트레스를 만드는 기술을 쓰고 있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줄이는 기술을, 더 나아가서 웰빙을 만드는 기술을 내가 쓰고 있나? 내가 잘 마음 챙기면서 스트레스를 만드는 기술은 점차 적게 쓰고 웰빙을 만드는 기술을 점차 늘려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